안녕하세요, 부업남입니다. 작게나마라도 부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요. 시간 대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부업을 가지고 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AI를 참 좋아합니다. 제 영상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이런저런 인공지능을 활용해 돈을 벌고 있는데요. 오늘은 키보드 타이핑 몇 번, 마우스 클릭 몇 번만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부업을 가져와 봤습니다. 시도해보지 않고 알기만 해도 분명 활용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아이템이니 집중하셔야 합니다.
부업남.
바로 AI를 활용해 글을 써서 블로그 포스팅을 하는 것입니다. 수익 구조는 네이버 블로그는 애드포스트, 티스토리 블로그는 구글 애드센스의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 광고 수익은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버겁고, 우리는 글 중간중간에 이전 영상에서 만든 링크인 주소를 활용하거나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중간중간 넣는 겁니다. 그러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겠죠? 먼저 검색창에 뤼튼이라고 검색합니다. 우측 상단에 시작하기를 누르시고 네이버 아이디나 카카오톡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 여기 툴 목록 중에 블로그 포스팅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주제를 선정합니다. 저는 가습기 리뷰글을 올릴 건데요. 그러면 여기 포스팅 주제에 겨울철, 건조, 초음파, 가습기 적어주시고 카테고리를 설정하고 생성 개수는 3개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자동 생성을 눌러주시면 우측에 이렇게 글이 자동으로 생성되는데요. 3개 글 중 마음에 드는 글을 선택하고 다음 단계로를 클릭합니다. 역시 생성 개수를 3개로 설정하시고 자동 생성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두서가 가장 맞는 글을 선택하고 마지막 다음 단계로를 클릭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포스팅할 글이 완성된 건데요. AI가 글을 써줬는데 실제 정성 들인 글 같지 않나요? 글을 복사하신 후에 메모장이나 한글 파일에 넣어두시고 다음 단계로 쿠팡 파트너스를 들어가셔서 글에 나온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살균 가습기를 복사한 후 맞는 상품을 찾아 링크를 생성해주고 링크를 복사한 후 그리고 네이버에 비틀리를 검색하신 후 여길 누르시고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여기 이 부분에 복사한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넣고 비틀리 링크로 변환시켜줍니다. 그러면 더욱 짧은 링크를 생성한 겁니다. 여기 카피 버튼을 눌러 변환시킨 링크를 복사하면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본인의 블로그에다가 AI가 써준 원고를 넣고 글 중간이나 하단에 아까 복사한 링크를 넣으시면 끝입니다. 글 마지막에 해시태그를 걸어놓으면 더욱 노출이 잘 되겠죠. 실제로 이 방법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1분도 채 안 걸립니다. 그러면 주제를 생각하고 글을 올리는데 보수적으로 10분이 걸린다고 하면 1시간에 6개의 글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블로그의 광고 수익, 쿠팡 파트너스의 판매 수익금 둘 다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구조를 만들 수 있겠죠. 여기까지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부업의 새로운 수익 파이프라인을 영상으로 간단하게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각박한 세상 속에 살아남기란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고 시도해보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수익이 나온다는 것은 제가 장담드릴 수 있으니 한번 이 영상 말고도 네이버 블로그 만들기나 티스토리 블로그 만들기를 찾아보시고 제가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 더욱더 전문적인 마케팅을 위한 노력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돈 벌 수단은 정말 무수히 많습니다. 퇴근 후에 힘들고 쉬고 싶을 수 있겠지만 한두 시간만이라도 부업 시간을 투자해서 어느 쪽이든 본인의 기술을 더욱더 발전시키기를 기원합니다.